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주제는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라입니다. 자, 오늘의 설교의 제목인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라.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로 시작을 합니다. 목사님께서 수요일마다 창세기 강의를 해주시는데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보시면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과정이 쭉 나와 있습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 창조 과정을 마치시고 제일곱째 날에 쉬셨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이유, 쉬신 이유는 어, 이렇게 힘들어서 이제 육 일 동안 일했으니까 하루 쉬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어, 그 천지 창조의 그 창조의 완성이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없을 만큼 완벽했고 아름다웠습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죠. 그래서 저는 이 창조의 완성을 생각하면 늘 머릿속에서 이 영화 제목이 떠오릅니다. 한글로 이런 영화 제목이 있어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는 영화 제목이 있는데 천지 창조의 완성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신 그 모든 천지 창조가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어떠한 손 하나도 보실 것이 없을 만큼 완벽하게 완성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한 그 창조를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칠 일째에 이제 창조를 더 손볼 것이 없으셔서 하루를 안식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것이에요. 칠 일째 하나님께서 안식을 하셨는데 팔 일째는 뭐 하셨을까요? 구 일째, 십 일째 되는 날, 그리고 그 이후의 날들은 하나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요? 창조는 마치셨는데 어, 창세기 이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장 십팔 절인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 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을 조금 더 붙여서 말씀을 다시 한번 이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옆에서 잘 지켜보니까 혼자 거하는 것이 참 너무 좋지 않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켜보니까 돕는 배필이 좀 필요하겠구나 하는 어떤 독백의 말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은 어, 옆에서 자세히 관찰해보고 면밀히 지켜본 사람의 독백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혼자 사는 것이 제가 옆에서 보니까 좋지 않구나 하는 독백인 것이죠. 그리고 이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셨다 그럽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동물들을 다 지으시고 나서 아담에게 이제 그 이름을 짓게 하셨죠. 근데 하나님이 아담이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 보고 싶으셨어요. 동물 하나하나를 아담에게 끌고 오셨죠. 그리고 그 옆에서 하나님이 아담이 뭐라고 이름 짓는지를 아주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삼 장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팔 절인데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다 그럽니다. 하나님이 어디에서 뭘 하셨습니까? 동산 안에서 거닐고 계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팔 절 후반절에 보시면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그랬는데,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낯이 영어 성경으로는 이에스브이 버전에 보면 The presence of the Lord God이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분명한 임재죠. 하나님의 임재를 피해서 하나님이 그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육 일까지 창조를 마치시고 칠 일째 안식하시고 이후의 날들에 뭐 하셨는가? 저 이제 원래 계시던 곳으로 돌아가셔서 이렇게 지켜보고 계셨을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한 손에 채점표를 들고 이렇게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채점을 해서 이렇게 하고 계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칠 일째, 팔 일째, 그리고 오늘까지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 바로 옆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였습니다. 아담과 하와와 하나님이 그곳에서 함께 서로 교제하며 지냈던 곳이 바로 이 에덴 동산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읽으신 삼 장 팔 절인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임재를 피해서 도망가는 사건이 있게 됩니다. 잘 아시죠? 선악과 사건입니다. 선악과 사건을 따먹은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피합니다. 이전까지는 우리 생명의 공급자요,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창조자 되신 그 하나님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두려움의 대상, 공포의 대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두려워해서 숨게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그, 그 사람들을 찾아가실 때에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무서워하게 되고 공포의 대상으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간 그 아담과 하와 사람들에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아담과 하와에게 첫 번째 취하셨던 액션이 뭔지 아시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처음으로 하신 것 기억하십니까? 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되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셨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아담에게 질문을 던지셨다는 것은 아담을 찾아가서 아담을 불렀어요. 그리고 아담과 대화를 먼저 여셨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하나님의 임재 밖으로 도망가려고 했던, 하나님을 떠나가려고 했던 그 아담과 하와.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를 떠나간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말을 거시고 질문을 던지시고 그들의 어, 말을 들으, 듣고자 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어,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아담과 하와와 하나님 사이에서만 일어났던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죄인이 된 이후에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든 도망가려고 하는 것이 인간이었는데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찾아가시고 쫓아가시고 말을 먼저 거시고 그들에게 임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가시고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시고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주권대로 찾아가셔서 그들과 함께 해 주셨다는 내용을 우리가 창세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로 넘어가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가시죠. 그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는 개인 개인 한 명 한 명에게 찾아가셨다면 이제 하나님이 그의 민족에게, 백성에게, 한 나라에게 하나님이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한꺼번에 하나님 찾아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이 백성과 함께하고 있다, 내가 나의 임재가 이 안에 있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그들에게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증거를 주십니다. 그것이 이제 출애굽기 가장 마지막 장의 마지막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눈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으시죠. 보이지 않으신 하나님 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내가 이곳에 있다, 너희와 함께하고 있고 나의 임재가 바로 이 장소이다 하는 것을 구름을 통해서, 불을 통해서, 음성을 통해서, 그리고 성막을 통해서 가장 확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장면이 이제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아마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가시적으로 분명하게 잘 드러나는 곳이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의 임재가 이것보다도 더 분명하게, 더 확실하게 나타난 곳이 있죠. 그것이 어딜까요? 복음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의 증거가 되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이전까지는 구름과 불과 음성과 또 성막으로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그에게 나타나셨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거하게 되어 있, 되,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그러죠. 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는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난 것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어에는 비교급이 있고 최상급이 있죠. 아, 이 본문 속에서도 최상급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충만함을 은혜 위에 은혜로, grace upon grace로, 이거보다 더 충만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은혜와 진리와 영광이 충만하게 되어 있다고 요한복음에서 정확하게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의 충만한 데서 받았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임재가 은혜 위에 은혜로 신약의 시대를 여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차고 넘치는 그분의 임재의 충만함이 신약 시대를 통해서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 이 시대는 예수님께서 임재하신 그 동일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받은 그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구약에서 구름으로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임재, 음성으로 성막으로 불로 나타나셨던 이러한 하나님의 임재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로 지금도 충만하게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이 성경의 선언인 것입니다. 자, 이번 여름에 부모님께서 오셔서 나이아가라 폭포를 제가 모시고 다녀왔는데, 제가 부모님께서 한 사, 오 년쯤 전에 저기 서부의 그랜드 캐니언을 한번 다녀오시고는 너무 좋았다고, 거기는 아, 입이 쫙 벌어질 만큼 좋았다고 그러셨었어요. 근데 이번에 나이아가라 폭포를 가시더니 아, 그것보다도 더 웅장하고 이 밀려오는 그 아, 마음의 감동이 너무 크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나이아가라 폭포의 물이 하, 일, 하루에 떨어지는 물의 양이 이백 톤이 넘는다 그래요. 한 시간에도 수톤의 양이 물에 쉴 새 없이 그렇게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어, 쉴 새 없이 떨어지는 폭포수보다도 더 넘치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계속해서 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우리에게 충만하게 지금도 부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느냐, 복을 주시지 않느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예비하신, 계획하신 복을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어주고 계십니다. 은혜 위에 은혜로 우리에게 삶에 충만하게 부어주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축복을 얼마나 복으로 알고 그곳에서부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이 나타나게 하느냐 하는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경험하고 나서 이제 그가 생을 마감하기 전에 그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과 같은 말씀을 남긴 부분이 바로 오늘의 신명기 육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에서 모세가 이렇게 유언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 한 분이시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늘 강론해라. 아, 그런데 그 말씀을 강론해라고 하는데 좀 과하다고 할 만큼 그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느냐? 집에 앉을 때마다, 길을 갈 때마다, 누울 때마다, 일어날 때마다 이 말씀을 강론하고, 그것도 모자라요. 손에 매어서 그리고 미간에 붙여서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붙이라. 이것은 이십사 시간 중에 잠자는 시간을 빼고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또 손목에 매라는 것은 자기의 신체 부위 중에서 자기 눈에 가장 잘 보이는 데가 손목이죠. 미간은 어느 부분입니까? 남들이 저를 보았을 때 가장 잘 보이는 데가 이제 눈하고 미간인데 눈을 붙일 수 없으니까 미간에 붙이라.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만 거해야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또 집을 나갈 때 들어올 때 문설주에 지금도 이렇게 문에 이 표시를 해놓는 집이 있죠. 유대인이라는 표시인데 마치 우리가 밥을 먹듯이, 마치 우리가 호흡을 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라고 모세가 그의 백성들에게 그 생을 마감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당부의 이야기를 남긴 부분입니다. 이것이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인데 어, 이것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긴 유언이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을 떠나실 때에 어떠한 유언을 남기셨나요? 예수님께서 남기신 유언. 그 부분이 바로 오늘 저희가 읽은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어, 이십육 절인데요. 보혜사. 그래서 그 성령께서 무엇을 하시느냐? 보혜사 곧 성령, 그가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남기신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사뭇 다르죠. 모세가 남긴 유언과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남긴 말씀이 아주 다릅니다. 네, 여러분 성경, 신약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어, 요즘 기독교인들은 문에, 문설주에 어, 그 이렇게 메주자라고 하는 그, 어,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크리스찬들은 미간에 뭘 붙이지 않죠. 손목에다가도 뭘 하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시면 사실 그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모세는 그렇게 기억해라, 이십칠, 이십사 칠 강론하라, 앉을 때마다, 일어설 때마다, 밥 먹을 때마다, 길을 갈 때마다, 뭐 할 때마다, 누울 때마다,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밤에 잘 때까지 하나님을 기억하고 잊지 말아라 하는 내용을 남기신 데 반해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럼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제는 우리 손목에 붙이거나 미간에 붙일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그리고 그가 보내실 성령, 보혜사, 그 성령 하나님의 강림하심으로 인해서 성령 하나님이 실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삼으시고 우리 몸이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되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 말한 것처럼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는 것, 그 일을 이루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과 강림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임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몸이 하나님의 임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그토록 갈망했던 모세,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했던 그 모세, 그 얼마나 마음속에 하나님을 보고 싶었던 그 갈망이 있었습니까? 그 갈망, 우리는 매일 경험하고 사는 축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설교의 제목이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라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복 받으셨죠? 우리가 예수 믿고 복 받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 믿고 어떤 복을 받으셨어요? 예수님 믿고 많은 복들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많은 간증이 있는 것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제가 주중에 딜리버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밴을 타고 한 백여 군데 되는 집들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이렇게 배달을 하고 있는데, 이 미국 집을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주 좋은 집도 있고 좀 특별하게 생긴 집도 있고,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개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어느 집들은 개를 키워요. 근데 미국 개는 여러분 봐, 보셔서 아시죠? 이게 개인지 곰인지 늑대인지 헷갈리는 그런 개들이 있습니다. 제가 개를 아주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무리 제가 개를 좋아도 이렇게 저보다도 더 큰 개들이 저한테 달려들면 예, 무섭지 않을 수 없어요. 근데 어떤 개들은 정말 곧 물어 뜯을 것처럼 짖는 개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이렇게 개조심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무섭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무서운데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니까 개들이 저를 알아봐요. 그리고 아, 이 냄새를 맡아서 그런지 이 사람이 이제 외부인이 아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개들이 알고 잘 짖지도 않고 어, 그리고 저를 꽤 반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는 개들이 저를 반기는데 반기는 수준이 도를 지나칠 정도로 저에게 와서 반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미국 스타일이구나. 한국 개들은 왜 주인에게만 충성하잖아요. 아, 미국 개들은 이렇게 안면을 트고 자주 정기적으로 보면 아주 사람들을 좋아하고 이렇게 친근감 있구나 하고, 아, 저도 아주 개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큰 개들도 좋아하니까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예뻐해주고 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뭐를 생각, 잘못 생각해도 한참 잘못 생각했던 거죠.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주중에 저 말고 이제 다른 분이 똑같은 코스로 이렇게 도는데 그분이 이 개들이 좀 무서웠는지 과자를 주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개들이 제가 좋아서 저희를 웰컴 한 게 아니라 과자를 달라고 제가 아양을 떨고 있었던 <laughs> 것입니다. 아무리 개라 그래도 제가 마음이 조금 좀 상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뭐 예뻐해 주든 귀여워해 주든 쓰다듬어 주든 그건 상관이 없고 과자나 주십시오, 그런 얘기인 거죠. 어떤 개든 침을 흘리면서 이렇게 오는데, 그러면서 제가 아차 싶으면서 제 신앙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나는 우리 주님 안에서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기뻐하십니까? 우리의 복의 실체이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은 생활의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지는 그 다른 어떤 것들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많은 복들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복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물질의 복, 자녀의 복, 형통의 복, 건강의 복, 관계의 복, 사업의 복, 많은 복들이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복의 실체, 복의 근원, 진짜 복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을 살다 보면 많은 어려움이 있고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은 근본적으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손 하나 대지 못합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이 관계에 대해서 우리를 소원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죄입니다. 여러분, 이 죄에 대한 영적인 자각과 문제의식이 있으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임재가 내 안에 있다 하는 그 사실보다도 더 큰 축복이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고백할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보다도 우리에게 더 커다란 축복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구원의 증표이며 천국의 보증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십시다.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된 감동이 있을 때 바로 거기에서부터 헌신과 선교와 전도와 찬양이 솟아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러한 신실한 깊이 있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